예. 아, 텔레비전 보고 싶다. <laughs> 어?
아무도 없나?
왜 없어? 여기 있잖아. 도와줘.
자, 아.
고마워.
음, 음,
재밌지? <laughs> 도와줘. 아, 도와줘.
어, 자, 일어나. 야, 일어나.
어딜 밟고 있니 너?
야, 일어나지. 어, 어.
아유, 살았다.
<laughs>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흔들의자를 만들자. 자,
이게 뭐야? 자, 에, 헤이, 헤이, 아야,
응, 자, 어, 어,
아파, 아야, 아야.
어,
어? 패티야, 너도 조심했어야지.
어, 고마워. 자,
응? 아, 아파.
어,
아야.
아이고, 조심해.
아이고. 아야야야야야.
아, 아프겠다. 다 됐다.
고마워.
자, 앉아봐.
어? 어? 엄마,
어, 어, 다시 만들자.
응? 에? 자, 여기까지.
아, 와, 멋지다. 한번 앉아보시죠.
아, 좋다. <laughs>
<laughs> 우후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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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 돼! 아이, 참.
어, 어. 야. 아, 잘 고쳤다. 앉으세요.
그래. 자,
<laughs>
아, 이게 뭐야? 이거 왜 이래? 어?
어?
아, 이게 무슨 흔들어 의자야? 참. 흔들리지가 않아.
야. 어.
저기.
자.
<laughs>
<laughs>
자, 앉았어.
이제 마음에 들 거야.
아, 네가 좀 힘들겠다.
<laughs> 괜찮아.
고마워, 친구야.
재밌지?
응. 아주 밤새고 하자, 우리.
어,
왜 안 돼?
어, 어,
어?
어, 걸렸다. 야, 어찌.
아,
어디 갔니?
여기 있다. 안녕하세요. 얘 어디 갔니? 내가 잘못 찾아왔나? 어? 어? 이상하다. 에이, 짜라. 어?
살리고, 살리고.
누구세요?
<laughs> 안녕, 패트야, 나야. 자, 우리 텔레비전 보자.
어.